요 식을 잘 보세요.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야 돼. 요렇게. 그래서 보니까 25의 x분의 1제곱이 있고, 자, 5의 y분의 2제곱이 있어요. 그지? 곱해야 되겠네. 왜냐? 25는 5의 제곱이야. 그래서 이렇게 x분의 2제곱으로 고쳐지고, 얘도 5의 y분의 2제곱으로 고쳐져. 그래서 지수 법칙에 의해서 x분의 2 플러스 y분의 2가 된 거야. 누구와 누구를 곱한 거죠. 즉 a와 b를 곱한 거야. 이게 a 곱하기 b인 거야. 예? 근데 그 a 곱하기 b는 문제에서 5다. 그래서 5의 1제곱. 그러니까 따라서 x분의 2, 여기 지수랑 여기 지수만 보세요. 플러스 y분의 2는 1이다. 따라서 2로 묶어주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1이죠. 그래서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그렇죠, 2분의 1이다.